가자고, 어서.
갑시다. 제드. 아, 귀찮아. 제드 싫은데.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제드네요. 이 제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제드 귀찮아요.
빨리 가자고.
제드 싫죠. 아, 제드 사기야, 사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제드 사기야. 제드 너프 좀 해줘. 아, 누가 제드 밴 안 했어. 볼 거야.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자, 지금 우리 팀이 시작도 전에 벌써 타발리네? 타발리네? 왜 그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아, 타발리네. <laughs> 뭐냐, 이거. 게임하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네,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솔랭 중입니다, 지금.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부캐 키우고 있어요. 랭크 게임입니다. 제드가 제 거 검색을 했어요. 쫄았어요, 얘. 뻔해요, 지금. 제드는 쫄았습니다, 지금.
빨리 가자고.
아하. 됐다. 니달리.
감당할 수 있겠어?
요즘 캐리력이 강하다는 그 니달리. 애쉬가 벌써 노플이에요. 잘 끌었나봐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좋아. 괜히 오다가 저한테 얻어 터져요.
가자고, 어서.
아, 야, 왜 치담하냐? 대포가 치담하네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아, 개 아파.
가자고, 어서.
허리 좀 꼿꼿이 세우고. 미는 라인에서 킬은 안 나와요. 못 따요. 라인이 밀려서.
감당할 수 있겠어?
뭐야 이거. 뭐냐 쟤. 아, 포위가 터졌다.
빨리 가자고.
킬 못 따요. 너무 살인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호응하려다가 이게 안 달렸다. 아, 쟤도 진짜 너무 싫어. 짜증나. 아, 쟤도 너무 짜증나요. 방금 약간 낚시성 호응하다가 당했어요. 피가 너무 많이 달아서.
감당할 수 있겠어?
아, 빡돌게 하네. 이거는 와드로 보이죠? 쿵쾅. 플래시 쿵쾅. 아유, 플래시가 없네. 아이고.
아군이
Q, 아유.
가자고, 어서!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빨리 가자고. 감당할 수 있겠어?
어떻게 할까? 게임이 힘든 건 맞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답답합니다. 킬은 못 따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이거 때문에, 주문 포식자 때문에 킬은 못 따요. 제가 따이면 따야지 킬을 딸 수가 없어요. 게다가 5렙 6렙인데 저 6렙 따려면 한참 멀었어요.
빨리 가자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가자고, 어서.
아, 다행이다. 한번 턴 피했다. 이렇게 W, 제드 W 스킬을 피하면 다음 W cool time 좀 길거든요? 그 시간 동안 벌 수 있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아, 리신, 리신, 리신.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평타, Q. Nice. 이거 잠깐 빼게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top 솔kill 땄어. 알리가 레넥톤 솔kill 땄어요.
빨리 가자고.
다 따라잡았다. 그러니까 역전은 아닌데 따라잡았어요. 이렇게 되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역전은 아니에요, 아직.
바로 너에게 되돌려.
그냥 따라잡았다는 것 뿐이지 역전은 아닙니다. 못 땄다. 쟤들 미안한데 블루 갔을 것 같아요.
가자고, 어서.
아직 블루 안 가네요.
감당할 수 있겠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쟤들가 지금 no궁이죠, no궁.
빨리 가자고. 바로 너에게 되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플로 가고. 아, 먹었다. 아, 이 새끼 이거.
아, 이거 쪽수가 안 맞아. 제드까지 온다. 빼야 돼요. 아, 이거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저 새끼 저거 블루 먹었네. 750원까지 좀 모읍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이러면 제드가 이제 또 궁이 있어요. 750원.
가자고, 어서.
그냥 잘했어요, 근데.
감당할 수.
네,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플래시 뺐잖아요. 아, 이 새끼 내 블루 먹었어요.
가자고, 어서.
아, 저 나쁜 놈 저거. 방어력 40, 25.
가자고.
후딱후딱 가자. 경험치라도 먹자. 8렙 9렙. 네, 경험치 말렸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아. 자, 경험치라도 먹어야 돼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자, 이렇게 밀고.
학살 중입니다.
아, 리신 좋아. 네, 좋았죠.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이거 마저 먹고, 마을. 네, 못 가요.
감당할 수 있겠어?
지원이 안 돼요. 한 번만 참아. 아, 한 번만 참자, 한 번만. 아, 따고 싶은 거 알겠는데, 한 번 참지. 이건 참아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와도 잘못 박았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금은 참았어야 됐어요. 참아야 되는데, 아, 아깝네.
가자고, 어서.
방금은 참았어야 되는데, 우리 팀이. 아, 참으면 미드가 완전, 완전 그냥 따라잡은 거거든요, 이러면.
빨리 가자고.
아, 참아야지. 아깝다. 참았어야 했어, 이거. 차라리 용을 가더라도 참았어야 되는데.
감당할 수 있겠어? 빨리 가자고.
제드는 복귀해서, 그치, 먹지, 그러면. 그럼 또 레벨업 또 차이가 나고.
가자고, 어서.
지금 제드 방관 마이너스 20. 제드 블루. 경험치 차이 때문에 블루를 못 먹더라도 제가 여기 와야 돼요. 아, 블루래. mana를 다 못 채워도 일로 와야 돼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네, 제드 방관 마이너스 20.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top은 이제 솔킬. 아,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힘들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이거는 니달리 꼬셔. 니달리 올 거거든요. 니달리 한번 꼬실게요. 안 오면 니달리 블루.
감당할 수 있겠어?
아, 레드, 레드, 레드. 안 오면 니달리 레드. 그렇지.
어서.
그렇지. 레드 먹고 나는 마에 갔다 다시 블루 가고. 응? 아우, 이겼어 이러면. 따라잡았어.
빨리 가자고.
이러면 니달리. 예, 아, 이거 미드 한번 가야겠다. 이동 또 빨라지고요. 빨리빨리 더 빨리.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예, 복귀가 빨라져요 엄청.
스택 터트리고 4stack이니까 스택 터트려서 라인 한번 밀고요. 그리고 저는 다시 우리 블루. 먹기 급급하죠? 다시 나는 우리 블루. 아, 됐다. 아, 나이스. 네, 기분 좋죠, 이러면. 제드 no궁이야, 지금. 제드 no궁이야, no궁.
가자고, 어서.
얘 지금 no궁이에요. 이제 슬슬 궁 좀 돌아올 텐데, 제가 이깁니다. 플래시 쓰고, 아, 됐다. 네, 플래시 썼죠?
너에게 되돌려주지.
와, 씨, 내가 맞을 뻔했다. 여러분 좋죠?
빨리 가자고.
얘 지금 no궁이야, no궁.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애쉬 no궁. 나이스. 어? 타워 계속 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타워 밀었고, 쓰레쉬 살아남긴 하는데, 네, 그래 봤자죠? 네, 그래 봤자죠? 손가락은 제가 더 빨라요. 아이씨. 이 쓰레쉬 올 것 같은데?
너에게 되돌려주지.
나이스! 말 못, <laughs> 랜터 못하게 방해하고, 척척이죠, 척척이. 네, 초반에 많이 밀리긴 했는데 많이 따라잡았어요. 이러면 대전사 나오자 바로. 하, 다 따라잡았다. 다 따라잡았어. 대천사 나오고, 여기 템이, 아, 돈이 안 나오네. 기다릴까? 저도 핑 하나 삽니다.
너에게 되돌려주지.
핑 하나 살고요. 킬을 아예 따라왔네. 나도 한 번밖에 안 죽었고 5kill에 4어시에요. 제가 9kill을 관여했어요. 알리,
감당할 수 있겠어?
뭔 소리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이거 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밀다가 피만 깎아요. 깨진 못할 것 같아요. 물치님이 튕기면서 딜.
전장의 지배자.
네, 기본이죠? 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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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제드 bottom 죽었고.
적을 처치.
<laughs> 야, 제드 bottom 가서 죽으면 이거 용도 우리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쉬 궁 없으면 저한테 죽죠? 궁을 알리한테 썼나봐. 레넥이 우리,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자, 여러분 저도 많이 개가천선했어요. 저도 핑와 가끔씩 사요. 이거 제 핑와입니다. <laughs> 핑와 진짜 안 사거든요? 근데 제가 개가천선했어요. 아, 이거 사야 되는데 됐어.
가자고.
먼저 달려. 이동수 내가 더 빨라요. 네, 그래 봐야 제가 더 빨라요. 지로 때문에 제가 더 빠릅니다. 아이씨, 에너지가 없어.
가자고, 어서.
운영 알죠 여러분? 지로 까는 이유? 제가 원래 핑와 안 사기로 유명하거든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왜 핑와 안 사냐고 막 이렇게 팀원들한테 막 욕도 먹고 그러는데, 이거는 여기서 지로 깔면 돼요. 많이 유리해서 여기서 지로 깔고 미드 갑니다. 와! 제드 소름. 코그마한테 안 썼어. 원래 코그마한테 써야 되는데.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은 뭐 다시 기다렸다. 다시 기다렸다 미드 가야 돼.
감정이
알리 궁 있어요. Q.
적을 처치했습니다.
AP인가 보다. 아니네? 왜 이렇게 세 근데.
가자고, 어서.
탈진 걸고. 손이 더 빨랐어요. 애쉬가 궁극기 쓰는 것보다 제가 때리는 게 손이 더 빨랐어요. 미드 밀면 됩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자, 지로 때문에 미드 밀면 돼요. 아니면 이 지롯을 깨는 걸 잡아도 되고요. 지로 깨는 거 잡자.
기다리게 하지 마.
지롯을 깨는 걸 잡죠. 이렇게 되면. 예, 이거 잡았어요. 잡았어. 얘 기력 없어요. 기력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기력 없어요. 이거 이래봐야 잠깐 시간 끌기요. 시간 끌기. 예, 아! 괜찮아요. 누가 먹던 우리 팀이 먹으면 돼요. 미드 갑니다. 얘 궁 없죠? 아이, 됐다. 뺐다. 플래시 뺐으니까. 자, 미드 갑니다. 미드. 물약 다 빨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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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것도. 에야, 또 내가 먹어! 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끝. Top 미는 거 지로 때문에 이게 밀릴 수가 없어요.
더블 킬.
지로 때문에 저 332원 먹었어요.
아군이
지로 때문에. 엄청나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누가 우리 알리 괴롭혀? 개빠르다. 하지만 저는 지로 때문에 더 빨라요. 타워 근처에 있으면. 타워 근처에 있으면 제가 더 빠릅니다. 이거 이래봐야 연맹. 이거 지로 설치하고. 제가 더 빨라요. 지로, 이거. 굳이 안 써도 되는데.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코그모 죽었고요. 어차피 밀리는 거 굳이 밀 필요 없습니다. 지롯이 알아서 싸우니까. BJ, 안녕하세요. 밤의 능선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돈 봐봐. 깔끔합니다. 질래야 질 수가 없어요. 어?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잘하는데 <laughs> 질래야 질 수가 없어요. 네, 딜 압도적이고요. 듀오는 제가 웬만하면 못해요. 홍보를 해야 하기 때문에.